여러분, 최근 환율이 심상치 않게 치솟고 있다는 사실 다들 체감하고 계시죠? 오늘은 왜 이렇게 환율이 요동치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 실생활과 경제 전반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울지 제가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제 및 부동산 전문가로서 복잡한 경제 현상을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 설명해드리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환율 급등의 배경에는 복합적인 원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전 세계적인 흐름인 대외적인 요인과 우리나라 내부의 상황인 국내적인 요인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먼저 국제시장에서는 미국 달러가 그야말로 나홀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졌고 미국의 금리 인상 정책 역시 달러 가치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마치 전쟁이 발발하면 사람들이 금을 사재기하듯 불안한 시기에는 달러를 찾는 경향이 짙어지는 것이죠. 게다가 트럼프 시대처럼 미국이 자꾸 우리한테 투자하라 압박하는 상황도 환율 상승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하지만 국내 요인 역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지면 투자자들은 불안감을 느끼고 외국인 자금은 썰물처럼 빠져나가기 마련입니다. 외국인들이 주식을 팔고 돈을 싸들고 나가면 자연스레 환율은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겉으로는 코스피가 활황을 보이는 듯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국가 부채 문제나 산업 경쟁력 약화 등 경제 펀더멘털에 대한 우려가 환율 상승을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가장 먼저 수입 물가가 들썩이게 됩니다. 수입에 의존하는 라면, 커피, 과일 등 식료품 가격이 오르고 기름값도 덩달아 오르게 됩니다. 이는 곧 소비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율 상승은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결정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고물가 상황에서 금리를 내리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부동산 PF 부실 문제까지 겹치면 우리 경제는 더욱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는 비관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외환 보유액을 활용해 환율 방어에 나서고 있지만 이 역시 근본적인 해결책은 될 수 없습니다. 단기 외채가 증가하는 추세 또한 우리 경제의 불안정성을 키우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환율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환율 상승 압력이 지속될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원화 약세가 수출 증가로 이어지지도 않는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정치적 불안 요인을 감안하여 앞으로 환율 전망치를 상향 조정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환율 급등 현상은 전 세계적인 달러 강세, 불안정한 국제 정세, 국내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외국인 자금의 변동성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정부와 한국은행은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환율 변동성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외환시장 안정화를 위한 다각적인 정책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도 환율 변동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변화하는 경제 상황에 맞춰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 때입니다.